위고비를 사용하셨던 분들 어떻게 스위치를 마운자로로 할 것이냐, 이거 되게 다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그냥 하시면 된대요. <laughs> 지금으로서는 위고비랑 마운자로는 두 가지를 놓고 보면 저는 권해드릴 것 같긴 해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지선입니다. 왜 우리 예전에 처음에는 삭센다라는 게 처음 나와서 되게 핫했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위고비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핫했는데 또 그거보다 좀 더 효과가 좋다고 하는 이 마운자로가 나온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고 또 의사들도 되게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원장님도 변경할 생각이 있으신지요?
네. <laughs> 네. 어, 실제로 외국에서는 스터디들이 진행이 됐어요. 위고비랑 이제 마운자로 비교한 그런 스터디들이 잘 진행이 됐는데 확실히 위고비에 비해서 마운자로 체중 감량이라든지 내장 지방 감소하는 거 아니면 이제 허리 둘레 감소하는 거에 효과가 훨씬 좋은 거로 나타났고, 위고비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런 감량 효과가 있다 그러면은 마운자로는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세마글루타이드라고 하는 위고비, incretin이라고 장에서 분비되는 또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시상하부에서 뭐 식욕 억제시키고 위배출을 지연시키고 이런 거에 효과를 주는 그 지엘피 원 agonist만 있다면 마운자로라고 하는 건 지엘피 원에 지아이피라고 하는 특별한 성분이 하나 더 들어가요. 지아이피라고 하는 거는 비만약으로서의 관심을 끌지는 못했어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춘다든지 콜레스테롤 수치를 이제 조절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조금 더 포커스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비만의 이제 약으로서는 이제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우리 지아이피랑 지엘피랑 한번 섞어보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굉장히 두 가지 성분이 섞이면서 시너지 효과가 났어요. 훨씬 더 환자들에게 편안하고 더 효과적이고 이런 것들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이슈가 된 것 같아요. 위고비를 사용하셨던 분들 어떻게 스위치를 마운자로로 할 것이냐, 이거 되게 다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그냥 하시면 된대요. <laughs> 게임 체인저라고 할 정도로 지금으로서는 위고비랑 마운자로는 두 가지를 놓고 보면 저는 마운자로를 권해드릴 것 같긴 해요. 뭐 특별히 금기사항이라든지 쓰시면 안 되는 그런 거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마운자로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고는 싶어요. 위고비의 maximum dose보다 마운자로의 low dose가 <laughs> 조금 더 효과적이란 얘기가 있어요. 그만큼 마운자로의 효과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maximum dose가 아닌 저용량으로도 위고비 그 maximum dose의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가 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위고비에서 다 잘 생겼던 부작용들 있잖아요. 뭐 몸살이 심하게 난다든지 울렁거리고 토하고 뭐 설사가 나고 복통이 생기고, 요 마운자로가 덜하다고 얘기를 해요. 요걸 바꿔서 저용량의 마운자로로 바꾸면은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 요런 기대를 해보는 거죠.
마운자로는 위고비랑 동일하게 사용해요. 일주일에 한 번 배꼽 완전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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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한 잘 잡히는 그쪽에 놓으시면 <laughs> 돼요. 펜 모양이 좀 달라요. 현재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와 있는 펜 모양은 prefilled syringe라고 해서 일 회 한번 탈칵하고 이제 버려야 되는 그런 제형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십오 밀리미터까지 있어요. 여러 단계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 점 오랑 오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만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중이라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 이 점 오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어, 연구에는 보면은 근 감소가 마운자로가 좀 덜해요. 단 몇 프로라도. 우리 신체를 봤을 때 체지방, 우리가 아는 기름기, 지방 이런 것들을 체지방이라고 하면은 제지방은 근육이나 뼈, 뼈같이 지방을 제외한 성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을 빼면 근육은 어느 정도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체중 감량을 하면 항상 근육이 좀 소실들이 되는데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는 제지방량, 근육, 뼈 요런 소실에 비해서 체지방량 요게 세 배가량 더 크게 빠지는 거로 되어 있어서 내장 지방을 조금 더 관리할 수 있다거나, 우리 되게 비만하면 복부둘레가 커지잖아요. 그런 것들에 조금 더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마운자로는 전체적으로 빠지지만 그런 것까지 더한 개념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맞지 않을까 싶어요. 체지방 빠지는 거 이런 것들이 훨씬 효과적일 거라 생각해요. 어, 위중한 부작용을 나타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탈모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원래 체중 감량하고 비만을 이제 해소할 때 좀 탈모들이 좀 생겨요. 예, 그리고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갑상선 암 중에서 종류 중에 수질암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암을 갖고 있거나 가족력이 있거나 큰 부작용 중에 하나가 췌장염이라고 했는데 내가 과거에 췌장염을 앓았던 사람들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런 분들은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체중 감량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 삭센다, 위고비, 요 마운자로 요 계열은 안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구매 방법은 일단은 의사에게 진료를 봐야 돼요. 필요로 하시는 분께 처방을 드리겠죠. 그리고 가격은 위고비 요 언저리일 거예요. 약제들은 비보험 약이에요. 그래서 약 가격은 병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를 하시고 처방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미용 체중이라는 게 있어요. 건강미가 전 더 좋다 생각하거든요. 막 되게 스키니하게 마른 거보다는 당장 예쁜 거보단 십 년 후, 이십 년 후 내 건강도 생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과하지 않게 이렇게 쓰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의학과 이지선이었습니다.